이 차 방정식의 판별식을 설명하는 동영상입니다. 이렇게 생긴 이 차 방정식에서 요걸 근의 공식이라고 하죠. 이 근의 공식 안에 근호 안에 있는 요식, 요식, 요식을 판별식이라고 그래요. discriminate가 판별하다, 구별하다, 식별하다, 차별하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고 discriminant가 판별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D 앞글자 따가지고 D라고 쓰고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양변을 사로 나누는 사분의 D를 쓰기로도 해요. 상황에 따라서. 근데 이 D를 쓰나 이 판별식을 쓰나 이 판별식을 쓰나 어차피 똑같습니다. 자, 제가 학생들한테 물어봐요. 야, 판별식은 언제 쓰니? 이렇게 물어보면 학생들이 어, 보통은 대답을 못하고 끽해야 대답한다는 애들이 근의 개수를 확인할 때요 라고 대답을 하죠. 근데 근의 개수를 확인할 때요 라는 대답은 중학교 과정에서는 맞는 말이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틀린 말입니다. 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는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설명하려고 하는 거예요. 자, 중학교 과정에서는 판별식이 영보다 크면 두 근을 갖는다라고 그래요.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을 갖는다라고 하고 근이 한 개예요. 판별식이 음수이면 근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근이 영 개예요. 그래서 중학교 과정에서는 판별식에 따라서 근의 개수가 두 개, 한 개, 영 개이기 때문에 판별식을 언제 쓰니? 라는 질문에 대해서 어, 근의 개수를 확인할 때요. 이 말이 중학교 과정에서는 뭐 틀렸다고 보기는 어려워요. 하지만 고등학교는 상황이 다릅니다. 고등학교는 판별식이 양수일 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다고 그래요. 판별식이 영이면 서로 같은 두 실근을 갖는다고 그래요. 물론 중근이라는 용어도 씁니다. 중학교 과정에서는 중근이 한 개지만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중근을 두 개로 세요. 그리고 판별식이 음수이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다라고 그래요. 허근은 허수근을 말해요. 중학교 때는 근이 두 개, 한 개, 영 개지만 고등학교 때는 근이 두 개, 두 개, 두 개입니다. 근이 두 개, 두 개, 두 개예요. 이 차이를 반드시 기억해두고, 그리고 판별식을 언제 사용하냐라고 물어보면 판별식은 근을 판별할 때 쓴다. 판별식은 근을 판별할 때 써요. 근을 판별할 때. 판별한다는 게 무슨 뜻인데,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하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하는 거예요. 자, 똑같은 얘기 다시 반복. 판별식은 언제 쓰냐? 근을 판별할 때 쓴다. 아, 말도 쉽잖아. 판별식은 언제 쓰냐고? 근을 판별할 때 써. 그럼 근을 판별한다는 게 무슨 말인데? 중학교 과정에서는 이 셋 중에 하나로 대입하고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셋 중에 하나로 대입한다. 아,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한다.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하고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한다. 이게 판별, 근을 판별한다는 말의 의미입니다. 자, 제가 여기서 농담으로 그런 얘기를 하는데, 자, 상남자의 사랑 고백. 상남자는 여자한테 이렇게 사랑하는, 사랑 고백을 하는 거예요. 너는 나의 판별식이야. 그럼 여자가 물어보겠죠. 왜? 어, 너는 내 심장을 두근, 두근, 두근 하게 하니까. 너는 나의 판별식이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어, 내 심장은 너의 사랑을 판별하는 거야. 왜냐면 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하면 내가 너를 사랑하는 거고, 내 심장이 두근두근두근 안 하면 너를 사랑하지 않는 거고. 그래서 판별식은 근을 판별할 때도 쓰지만 사랑을 판별할 때도 써요. 내가 이런 이상한 아재 개그를 한 이유가 뭐냐면 제발 좀 기억하라고. 고등학교 과정은 두근 두근 두근이에요. 중학교 과정은 두근, 한근, 영근이지만 고등학교 과정은 두근, 두근, 두근이라고. 그러니까 기억해두세요. 기억해둬. 아, 너는 내 판별식이야. 왜 그러냐면 내 심장을 두근, 두근, 두근하게 하니까. 판별식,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이 차 방정식의 근이 언제나 두 개예요. 언제나 두 개. 이거 헷갈리면 안 돼. 가끔 고등학교 문제집에서 이런 문제가 있어요. 다음 이 차 방정식 중 근이 한 개가 되기 위한 조건은 막 가끔 고등학교 문제집에서 이렇게 묻는 문제집이 간혹 있는데 그거 문제 잘못된 거예요. 중학교 과정에서는 그 말이 맞아. 근을 한 개 갖기 위해서 조건을 구하라 이 말이 맞는데 고등학교 과정에서는 근을 한 개 갖기 위한 조건 이렇게 쓰면 안 돼. 중근을 갖기 위한 조건이라고 얘기해야 돼요. 그래서 이 판별식의 용도, 판별식은 근을 판별할 때 쓴다. 그럼 판별식은 언제 쓰는데? 그 근을 판별한다는 말이 무슨 뜻인데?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한다. 이 셋 중에 하나로 대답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그리고 정말 많은 학생들한테 제가 또 얘기를 해요. 야, 근데 왜 판별식이 양수이면 두 근을 갖니? 왜 판별식이 영이면 중근을 갖니? 왜 판별식이 음수이면 중학교 과정은 근이 없고 왜 허근을 갖니? 이렇게 물어보면 학생들이 대답을 못해. 아니, 너무 단순해. 진짜 별거 없어. 근데 이 별거 없는 걸 대답을 못 하더라고. 자, 무슨 말이냐. 이 식을 가만히 봐요. 이 식을. 이 식을 가만히 봐. 그러면 이 방정식의 근이 대충 이런 형태일 거 아니야. 대충 이런 형태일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판별식이 양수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는 거고, 판별식이 영이면, 판별식이 영이면 영을 더하나 빼나 계산 결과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중근을 갖는 거고, 판별식이 음수이면, 판별식이 음수이면 어 근호환이 음수이니까 야가 허수가 되잖아요. 그래서 허근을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호환이 양수냐 영이냐 음수냐에 따라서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기도 하고, 근호환이 양수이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갖고, 근호환이 영이면 중근을 갖고, 근호환이 음수이면 고등학교 과정으로는 허근을 갖는다. 중학교 과정에서는 근이 없다. 이렇게 대답하는 이유가 요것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도 추가로 알아두기를 권합니다. 자, 이, 뭐 며칠 전에 발렌타인이었고 이제 또 대략 한 달 뒤면 화이트데이예요. 자, 다시 다시 얘기합시다. 상남자의 사랑 고백 어떻게 한다고요? 너는 내 판별식이야. 왜? 너는 내 가슴을 두근두근두근하게 하니까, 내 심장을 두근두근두근하게 하니까. 자, 이게 상남자의 사랑 고백입니다. 앞으로는 여자한테 이렇게 고백하세요. 물론 저는 결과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자, 지금까지 밝히리였어요. 마칠게요.